네, 안녕하십니까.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의 홈런왕입니다. 2025년 8월 27일 Morning Market Brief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미국 3대 지수들은 다 소폭 상향을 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0.3%, 나스닥 지수는 0.44%, S&P 500은 0.41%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이 특징을 조금 알아본다면요, 엔비디아가 오늘 실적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지 시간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 되면 저희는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지금 S&P 500을 보면 특정 섹터가 오르고 내리기보다는 거의 혼조세에 가까운데, 이 엔비디아가 1%에 가까운 지금 거의 4조 달러 규모의 이런 볼륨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가 1% 상승을 한 것만으로도 S&P 500의 상승을 이뤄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역대 신고가, 최고 신고가를 지금 바라보면서 지금 지수들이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금 대한민국과 미국만 역대 신고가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니케이도 마찬가지고요. 상해 지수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잃어버린 30년이라 할 정도로 90년대 초반에 있던 버블 그 지수를 절대 깨지 못할 거라고 얘기하던 니케이 지수도 현재 역대 최 신고가를 깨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해 지수 역시 금융위기 이전에 3800대 그때를 절대 깨지 못할 거라고 다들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역대 신고가를 갈아치우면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쨌든 일본과 중국이 인접국이기 때문에 항상 언론에서는 좀 이렇게 좋지 않은 얘기를 많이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주가 지수로만 본다면 결코 지금 중국과 일본의 경제 상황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국내장인데요. 지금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을 조금 복기를 한번 해보자면요. 한미 정상회담의 그 재료들, 조선이라든지 아니면 뭐 방산이라든지 남북 경협 이런 것들이 다 이미 오픈된 정보라고 말씀드리면서 좀 보수적인 그런 스탠스를 좀 취하시고 조금 로봇주에는 여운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상승 재료가 지금 4월부터 지금까지 이끌었던 조방원과 같이 엄청나게 확실한 재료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 재료가 조금 불확실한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그나마 조금 살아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 조선주들, 특히 이번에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이 이제 서로 힘을 합쳐서 캐나다 60조 잠수함 사업에 최종적으로 후보로 선정되었죠. 그리고 한화그룹 같은 경우에는 필리 조선소에 이제 투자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역시 이게 필리 조선소를 방문을 하면서 이제 조선업의 힘을 이렇게 조금 보태주는 그런 형식을 지금 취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선 쪽은 조금 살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하지만 상반기에 이렇게 주가 지수의 상승을 이끌었던 그 수많은 재료들이 지금은 조금은 그때만큼은 확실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오히려 지금 조금 남아있는 재료를 좀 말씀드리자면 실적주 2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옥석이 많이 가려졌죠. 그래서 하반기 실적이 조금 기대되는 종목들, 이렇게 개별 종목으로 조금 몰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지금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조금 정치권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테마가 조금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면서 관련주들이 등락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앞으로 조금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여당이 180석 이상의 의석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마음만 먹으면, 이게 노란봉투법 역시 마찬가지였죠. 그 여당 쪽에서 뜻만 모아진다면 바로 통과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의견을 모으고 그다음에 법안 통과까지 이런 실행 속도가 이전 국회들과 비교해서 말도 안 될 정도로 빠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법안이 발의가 됐다, 그렇다면 속도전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많은 미디어에서도 지금 한국의 스테이블 코인 이 시장이 조금 인프라 부족하다, 필요하다, 법안이 이렇게 지금 여론을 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언제가 될지는 정확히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점이 있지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법안 발의가 조만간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에 관해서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틀 전이랑 그다음에 어제 이 이틀 동안 로봇이 좀 많이 이끌었는데 특정 종목이 이끈 게 아닙니다. 그 내부 로봇 업종, 로봇 테마 안에서 약간 선순환? 순환매가 좀 이렇게 이루어듯이 골고루 올랐는데, 그만큼 전체 제도 자체가 좀 고정적이기 때문에 이 고정적인 영향력이 로봇 관련해 꽤 많은 영향을 미칠 게 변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좀 민감한 테마로 로봇주가 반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그만 재료만 나오더라도 이미 그 밑에는 노란 봉투법으로 인해서 로봇주가 수혜를 볼 거라는 게 깔려 있기 때문에 자그마한 이슈에도 이 로봇주가 개별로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모나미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쓰는 그 만년필은 워낙 좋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나 좀 달라 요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모나미랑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 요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그거는 이제 제나일이라는 수제 만년필 그런 회사였습니다. 지금 공지사항이 나왔는데요. 당연히 모든 제품이 품절, 솔드 아웃이 됐고, 지금 소규모 공방인지라 하루에 열 몇 개 정도만 제작 가능한 규모인데 너무 많은 주문이 들어와서 주문량이 소화하기 힘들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혹시 이 만년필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요 제나일 꼭 기억해 두시고 한 달 정도 지나면 그래도 좀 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좀 기억해 두셨다가 이 제나일에 한 달 후에 주문하시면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마켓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요. 좀 이제 마지막으로 좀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은요. 이 재료가 좀 불확실해졌다는 거는 개별 종목으로 좀 이 테마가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고, 또한 이렇게 조방원처럼 실질적으로 실적으로 연결되는 이슈나 재료가 아니라 단순히 이제 조금 혜택이 있을 수 있다, 수혜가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가벼운 형태로 재료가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단기적인 등락이 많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